외출하려는 아빠를 아들이 불러세웁니다.
아빠 잠시만요. 오늘 담임 선생님 오시기로 했어요.
선생님, 너 혹시 사고 쳤냐?
에이, 제가요? 그런 게 아니고 선생님을 초대한 거예요. 선생님도 아빠처럼 솔로거든요. 두 분 소개해드리려고요.
쓸데없는 소리 말고 공부나 해.
아빠, 잠깐만요. 보여드릴 게 있어요.
아들은 핸드폰을 가지고 와 아빠에게 보여줍니다.
자, 이분이 우리 선생님이에요.
나이가 꽤 있어 보이시는데 교장 선생님 아니냐?
아휴, 어디를 보고 있는 거예요? 파란 옷 입은 분이 우리 선생님이에요.
아빠는 다시 핸드폰을 유심히 들여다봅니다.
예쁘시네.
그쵸? 게다가 엄청 착하셔요.
야, 그런 분이 애 딸린 남자랑 왜 만나냐?
사장님, 그래도 아드님이 기껏 마음 썼는데 한번 만나보세요.
맞아요, 아빠.
그럼 옷 좀 갈아입어야겠네요. 딱 한 번만 만나본다?
멋지게 입고 오세요.
옷을 갈아입고 나온 남자를 보고 가정부와 아들이 놀랍니다.
아빠, 멋지게 입으라니까요. 이런 옷은 또 어디서 났어요?
이 어린 녀석 뭘 안다고 그래.
그때 누군가 문을 두드립니다.
선생님 오셨나봐요. 아빠 잘해보세요.
아들과 가정부는 자리를 비켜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들어오세요.
남자는 어색해하는 여자에게 물을 가져다 줍니다.
여기 물 좀 드세요.
감사합니다. 그런데 혹시 저 본 적 없으세요?
절하세요.
여자는 적극적인 태도로 남자와 대화를 이어갑니다.
잘 모르겠는데 낯이 익네요. 혹시 고향이 어디세요? 제 첫사랑이랑 닮으셨어요.
저는 양평 출신이에요. 고등학교 때 서울로 올라왔고요.
혹시 현우 오빠 아네요? 저 모르시겠어요? 시연이에요.
혹시 나 쫓아다니던 시연이?
기억하시네요. 오빠는 옛날 얼굴 그대로예요.
그런가? 넌 더 예뻐졌네. 어느새 우리도 나이가 들어서 네가 내 아들 담임이라니 참 신기하다.
그러게요. 그런데 사업 잘 됐다는 소문 들은 것 같은데 왜 이런 복장을 하고 계세요?
남자는 우울한 표정으로 대화를 이어갑니다.
예전에 같이 하던 동업자가 돈 들고 튀는 바람에 지금은 환경미화원으로 일하고 있어. 고향 친구들한테는 말도 못 꺼냈지. 넌 아직 결혼 안 했고?
저는 오빠만 쫓아다니다가 정신 차려보니 아직 결혼 못했네요. 오빠 아내분은 어디 계세요?
나 혼자 살고 있어. 환경미화원이라 그런지 여자들이 꺼려하더라고. 너도 좀 불편하지?
남자의 말에 여자가 어이없다는 듯 대답합니다.
그런 말이 어딨어요. 환경미화원이 어때서요? 어라, 혼자 사신다고요? 그럼 아내분이랑은 헤어지신 거예요?
아니, 난 결혼 안 했어. 승주는 고아원에 있던 아이를 내가 입양한 거야. 어려운 환경에서도 열심히 사는 것 같아서 같이 살기로 했지.
어쩜 여전히 마음이 따뜻해요? 오빠, 괜찮으면 나도 같이 살아도 돼요?
나야 좋은데 이런 사람이라도 괜찮겠어?
저는 오빠의 마음씨가 좋은 거예요. 당연히 좋죠.
남자는 여자에게 사실을 털어놓습니다.
사실 내가 숨기는 게 또 있어. 난 환경미화원이 아니라 회사 사장이야. 너인 줄 알았다면 속이지 않았을 텐데 미안해.
여전히 장난은 짓궂군요. 그런 모습도 좋아요.
아들과 가정부가 방에서 나와 두 사람을 축하해줍니다.
두 분 만남 축하드려요.
승주야, 고맙다. 내 덕분에 우리가 다시 만났어. 아들이라고 봐주는 거 없을 테니 더 열심히 공부하렴.
아름다운 인연은 돌고 돌아 결국 다시 이어집니다. 댓글로 두 사람의 행복한 앞날을 응원해주세요.